남용이라는 제자가 시경에 있는 백귀라는 시를 하루에 세 번 읽는 것을 본 공자가 거기에 반해서 공자를 조카 사이로 삼았다. 남용이라는 제자가 시경에 있는 백귀라는 시를 세 번 읽는 것을 보고 거기에 흠뻑 빠져서 조카 사이로 삼았다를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 남용 삼부 백규 공자 이기형 지자 처지. 남용,
남녁남 얼굴용.
남용이라는 제자가 삼부 백규,
석삼 다시부 흰백 홀규.
백귀라는 시경에 있는 백귀라는 시를 하루에 세 번 거듭 읽는 것을 보고 공자 이기형 지자,
구멍공 아들자 써이 그기 형형 갈지 아들자.
공자가 형의 딸을 처지,
아내처 갈지.
딸을 아내로 삼게 했다. 아니, 아니, 형의 딸을 시집 보냈다. 아내 처가 시집 보냈다. 형의 딸을 시집 보냈다. 여기서 자자 있는데요. 자자가 아들자라도 하는데요. 아들자나 계집녀나 옛날에는 아들자 계집녀 상관없이 아들 딸 구별 없이 자식을 그냥 자라고 그렇게 썼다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어, 지자 그러면은 공자님의 조카딸로 해석해도 무방하게, 무방합니다. 남용이라는 사람이 시경에 있는 백귀라는 시를 세 번 반복해서 읽는 것을 보고 공자님이 흠뻑 반해가지고 공자님의 형의, 아, 공자님의 형의 딸을 남용에게 시집 보냈다. 다시 한자로 만나보겠습니다. 남용,
남녁남 얼굴용.
남용이란 제자가 삼부 백규,
석삼 다시부 흰백 홀규.
백귀라는 시경에 있는 백귀라는 시를 하루 세 번 반복하는 것을 보고 공자 이기형 지자,
구멍공 아들자 써이 그기 형형 갈지 아들자.
공자님의 조카딸을 처지
아내처 갈지.
남용에게 시집 보냈다. 남용의 아내가 되게 하였다. 지금까지 사색명상 칠백네 번째 시간이었습니다.